안녕하세요. WeekendCode입니다. 오늘도 끝판왕 강의 하나 준비했습니다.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parent, 부모 형태에서 자식 생성자를 만드는 이런 업캐스팅 형태일 때 어떻게 풀 것인지 예제 7개 준비했습니다. 부모 타입의 자식 생성자, 보통 Java는요, 본인 형태의 변수에서 본인 생성자로 선언하게 됩니다. 본인 생성자라는 것은 이렇게 되죠. 자기가 자기 자신의 형태로 변수에 저장을 하는데 자기 본인의 생성자로 선언하는 것이 보통의 형태입니다. 그런데 이 경우가 아닌 부모 타입의 자식 생성자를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이런 것을 업캐스팅이라고 부릅니다. 부모의 형태에다가 변수를 선언하고 자식의 생성자를 넣는 것이죠. 이러면 굉장히 문제가 난해해지고 헷갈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보통 자식 형태의 자식 생성자만 하는 것을 많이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왜 이런 짓을 하는지는 제가 앞에서 영상을 찍어놨기 때문에 그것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바로 첫 번째 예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 기출문제입니다. 이거 많이 풀어보셨어야 됩니다. 업캐스팅 원칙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식의 이름에 같은 method가 있으면 우선 작동한다. Overriding이라는 건데요. 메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에 지금 B 형태로, B에 지금 생성자로 있고 A 형태, 부모의 형태로 부르고 있습니다. 부모의 형태에 자식 생성자가 들어가 있어요. 이것을 업캐스팅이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생성되면요, 네, 자식한테 가보세요. 갔는데 생성자가 없죠. 그러면 통과합니다. 우선 여긴 끝났습니다. 두 번째 오니까요, b.paint가 있습니다. b.paint, paint 바로 가죠. 페인트 갔을 때 super draw, 부모의 draw를 명시적으로 호출합니다. 그러면 다시 부모의 호출 가겠죠? 갔더니 B를 출력하라고 했어요. 네, B 출력했습니다. B 출력했죠. 그 다음에 draw를 하래요. draw에서 여기 원칙 가지고 가죠. 네, 가지고 와서 draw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식에서 똑같은 것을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overriding 된 것을 이것을 출력합니다. 그래서 B 출력하고 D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네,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paint에서 C 출력하겠죠? 아직 여기까지밖에 안 했어요. 그 다음에 C 출력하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인 D를 출력합니다. 그러면 B 출력했죠? 그 다음에 D 출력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다시 와서 C 출력했죠? 그 다음에 마지막 draw 출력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다시 돌아오겠죠? 네. 그래서 다시 b.draw를 해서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B, D, C, D, D가 됩니다. 다시 볼게요. 여기에서 왔을 때 super draw를 했죠? 여기 와서 B 찍었고 그 다음에 draw이니까 D를 찍었죠? 여기까지 됐습니다. 이게 여기서 끝났죠. 여기가. 그 다음에 C를 출력했죠? 그 다음에 this draw인 D를 출력했죠. 이게 여기에 끝난 겁니다.
그 다음에 B draw로 해서 마지막에 D를 출력하면서 이렇게 된다. 네, 요게 답이었습니다. 다음 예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예시는요, 이렇게 바꿀 거예요. 생성자가 있다면, 네, 지금 B에 생성자가 있는 경우입니다. 생성자가 아까는 없었어요. 생성자 지금 이제 왔습니다. 자식의 이름이 같은 method가 있으면 우선 작동한다. Overriding 이야기했습니다. 슈퍼, 당연히 슈퍼가 있으면 명시적으로 부모를 호출한다고 했어요. 부모와 자식 method가 있으면 자식을 호출한다. 요거 overriding이죠? 네. 자식 호출하다. 자식이 태어날 때는 부모 먼저 태어나고 태어난다. 네, 요게 4번이 지금 바뀌었습니다. 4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은 메인이 여기입니다. 메인이 여기 있는데 지금 A가 출력이 됐어요. 이제 A가 요거 제가 추가한 겁니다. 지금 A 형태로 추가했고 여기 업캐스팅 형태로 추가가 됐습니다. 처음에 태어날 때 볼까요? 태어났을 때 보니까 태어났을 때 별거 없겠죠? 네, 부모 하나 찍을 겁니다. 그러면 constructor of A가 출력될 겁니다. 이거 끝났습니다. 두 번째가 요게 문제죠? 지금 new B가 태어났어요. new B 여기로 가겠죠. 그러면 지금 생성자에서 constructor of B가 출력되겠죠. 여기서 출력된다고 하면 틀린 거죠. 왜냐? 자식은 태어나기 전에 무조건 부모를 먼저 태어나게 하고 자기가 태어나야 됩니다. 여기에서는 자기를 출력하기 전에 부모를 먼저 무조건 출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constructor of A를 먼저 출력합니다. 그 다음에 constructor of B를 출력해야 돼요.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 A 생성자 한번 출력했고요. 여기서 A 생성자 한번 더 출력하고 B 생성자 출력했습니다. 그러면 A, A, B가 찍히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B paint 갔습니다. B paint는 어디죠? 여기입니다. 여기 갔더니 super draw로 가래요. Super draw가 여기로 갔죠? 네, 아까와 똑같은 형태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됩니다. 네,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가 하나죠? 이게 A가 태어날 때예요. 그리고 B가 태어날 때 어떻게 태어나죠? 요렇게 출력하는 게 B가 태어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봤던 거 그대로 수행해주죠. 네, 이게 두 번째 업캐스팅 문제 예시였습니다. 원칙만 외우십시오. 원칙만. 똑같은 문제가 나와도 바로 원칙만 외우면은 살아남을 수 있다. 다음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요, 이거를 없앴습니다. 없앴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식에서 draw라는 method를 없앴을 때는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보겠다는 거예요. 처음에 앞에서 얘기했던 거 그대로죠. 부모 생성자 딱 요거만 한번 해볼게요. 요건 이제 아까 해봤으니까 이제 똑같이 했습니다. 네, 업캐스팅 형태로 부모 형태의 자식 생성자 딱 갔더니 네, constructor of B 출력합니까? 안 하죠. 자식은 부모 먼저 태어난다고 했어요. 그러면 constructor of A가 먼저 출력되고 그 다음에 constructor of B가 출력될 겁니다. 그러면 A, B가 출력됐고 B가 출력됐어요. 그 다음에 이게 문제인 거죠. 이제 다시 뒤로 왔고 끝났고 여기로 왔어요. B.paint로 가니까 네, 이제 여기서 super draw를 불렀어요. Super draw. 자, 갔더니만 B를 출력했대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뭐 B 출력했겠죠. 여기서가 문제예요. draw를 했는데 어? 여기가 없네. 이거 지운 겁니다. 지금 주석 처리가 됐습니다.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더 이상 자식 걸 호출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자기 자신을 호출합니다. 자식이 없으니까요. 자기 자신 걸 해요. 자신 걸 했는데 다시 B를 출력하고 또 자기 자신을 불러요. 네, 그래서 무한 루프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자, 부모 draw를 봤더니 자기 자신을 draw를 다시 호출하죠. 그래서 자기 자식이 없으니까 무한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constructor of A, constructor of B, 그 다음에 B를 무한으로 출력하게 된다. 왜냐? 이게 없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계속 호출하게 되는 겁니다. 빠르게 다음 거 넘어가도록 합시다. 업캐스팅 문제 네 번째입니다. 자식 생성자에서 부모의 method를 호출할 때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다시 자식 생성자가 생겼는데 이번에 조금 달라요. 생성자에서 부모 생성 method를 호출하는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지금 B가 태어날 때 A의 생성자를 먼저 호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봅시다. B가 먼저 태어났죠? 태어났죠? 야, 여기 똑같아요. B가 먼저 태어나는데 태어날 때 어떻게 한다고 했죠? 부모가 먼저 태어난다고 했어요. 부모가 먼저 태어나는데 그러면 여기로 갈 거 아닙니까? 여기로 갈 거 아니죠? 이렇게 태어나겠죠? 그러면 먼저 이거를 출력하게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 부모 먼저 태어나게 해야 자기 자신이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constructor of A가 출력이 되겠죠. 일단 이건 무조건으로. 무조건 기본 생성자는 출력한다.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오니까 아직 안 끝났어요. super의 paint를 부르더라. 네, super의 paint가 어디죠? 네, 여기입니다. 여기. 자기 자신이 아니라 부모의 A를 불렀어요. 부모의 페인트. 그러니까 부모의 페인트인 A를 출력하게 되죠. 그 다음에 뭐죠? 부모의 페인트 가니까 draw를 불렀어요. draw가 어디죠? draw가 여기로 간다? 아니죠. draw는 지금 여기에 자식의 overriding 된 게 있죠. 그러면 자식을 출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에서 A를 출력하고 그 다음에 draw인 일로 가서 D를 출력하게 됩니다. 자, 이제 끝났어요. 요게 끝났죠, 지금? 여기까지가 끝난 거예요. B paint도 끝났죠, 지금. 왜냐면은 B paint 여기 가서 C 출력하면 끝이에요. C 출력하면 끝이에요. 그러면 지금 A, D, C까지 출력된 거죠. 그다음에 B draw 갑시다. B draw 가니까 D가 있어요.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자기 자신 거 출력하면 끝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constructor of A가 먼저 나왔고요. 여기 처음에 생성이 되려면, 자식이 생성이 되려면 무조건 엄마가 먼저 태어나야 된다. 태어났죠? 그 다음에 태어나고 보니까 울면서 으앙 엄마 페인트 불렀어요. 여기에 A가 출력됐죠. 처음에 A, 그 다음에 draw가 됐죠. draw는 자기 자신이 아니라 자식 걸 출력하는 겁니다. 그러면 D가 출력됐죠. 나머지는 볼 것도 없죠. 그냥 B paint B draw잖아요. 네, 그러면 C, D가 출력이 된다. 이렇게 업캐스팅 문제 네 번째 했습니다. 부모 parent 보니까 draw로 호출하였고 draw는 자기 자식에 있으니까 overriding 된 거 출력한다. 원칙만 기억하시는 겁니다. 업캐스팅 문제 예시 다섯 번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자기 자식 생성자에 overloading을 걸어볼 거예요. Overloading이 뭐죠? 똑같은 method, 똑같은 생성자일 때 기본이 있고 파라미터를 줬을 때 다르게 동작하는 게 overloading이죠. Override하고 overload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어쨌든 지금 바로 진행할게요. B가 태어날 때 이번에는 변수를 받습니다. 변수가 뭐냐? 자, 여기 저신에 이런 게 추가됐어요. 변수가 추가됐어요. 아까는 빈 거였는데 지금은 숫자 1이 들어갑니다. 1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이게 수행되나요? 아니죠. 시행될 때는 무조건 하나가 됐으면은 그거에 overload된 게 실행됩니다. Overload된 생성자를 부르게 됐죠. Overload된 생성자를 들어가 보니까 생성자 BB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생성자 BB에 i를 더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출력할까요? 아닙니다. 무조건 자식은 엄마를 먼저 태어나게 해야 된다. 그럼 엄마 어떻게 태어나게 하죠? 일로 가나요? 아닙니다. 요것도 헷갈릴 수 있는 포인트예요. 이거 시험에 나오면 다 틀립니다. 이 경우에는요, 부모를 명시적으로 호출하지 않는 한 파라미터가 없는 기본 생성자를 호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먼저 출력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거 먼저 출력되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이 출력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끝났죠. 요거 끝났어요. 그 다음에 bpaint bdraw, bpaint bdraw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천천히 볼게요. B는 태어나기 전에 부모의 기본 생성자로 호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생성자 AA 플러스 I가 아니라, 아니에요. AA 플러스 I가 아니라 기본 생성자가 출력된다. 네, 명시적으로 호출되지 않았을 때. 이러면 궁금한 거 있죠? 궁금한 거 뭐죠? 명시적으로 호출하면 어떻게 되나요? 바로 다음에 제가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되죠? 자식 생성자에서 명시적으로 부모가 파라미터가 있는 overload된 생성자를 호출하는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처음에 이제 1 받았습니다. 1 갔어요. 1을 받았을 때 부모에서 파라미터가 가지고 있는 생성자를 호출하려면 이렇게 슈퍼라는 거에다가 이렇게 숫자를 넣어줘야 됩니다. 그럼 명시적으로 호출된 게 요게 호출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호출하죠? 내가 태어나는데 응애 응애 태어났어요. 태어날 때 여기로 들어가죠? 들어간 다음에 엄마를 호출할 때 요거를 호출했어요. 그러면 생성자 AA, 생성자 of AA 플러스 10이니까 여기다가 AA 10이 출력이 될 겁니다. AA 10, AA 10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출력하겠죠? 네. 왜냐면 아직 안 끝났으니까요. 생성자 BB에 i가 뭐죠? 지금 1이죠. 1이 출력될 겁니다. 그 다음에 bpaint bdraw, bpaint bdraw 이렇게 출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될 겁니다. 이거 되게 중요하죠? 부모의 숫자를 넣어 명시적으로 생성자가 호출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호출할 때 명시적으로 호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됐죠? 이거 했어요. 근데 명시적으로 호출했을 때는 이게 생성이 되더라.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나오면 다 틀릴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 요것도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자, 슈퍼를 아래로 놓으면 슈퍼를 지금 아래로 이렇게 끌어내렸어요. 이럴 때는요, 그냥 간단합니다. 네, 무조건 오류입니다. 네, 슈퍼는요, 그 생성자의 자식 생성자에서 부모를 명시적으로 부른다고 하더라도요. 명시적으로 부른다고 하더라도, 네, 여기 불렀죠, 지금. 여기 부른다 하더라도 가장 윗줄에 있지 않으면은 오류입니다. 오류. 그래서 이런 문제가 만약 나온 다음에 오류가 어디서 발생하냐 물어보면은 무조건 여기 딱 찍고 그냥 다음 페이지 넘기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실제 오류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Call to super must be first statement in constructor. Constructor 안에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명시가 되어야 된다. 네, 이런 오류가 발생합니다. 네, 이렇게 업캐스팅 문제 예시 7개 살펴봤고요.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은 정보처리기사 실기 시험입니다. 네, 제가 미친 듯한 영상 업로드 하고 있죠. 계속 보고 싶다면 당연히 여러분 구독 눌러주셔야겠죠. 구독 누르면 앞으로 계속 공학적인 컨텐츠 올라올 겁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열심히 공부해서 꼭 합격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